예, 자, 응암역. 예, 이곳은 수상무대죠. 예, 각종 탑 가수들 오셔서 이렇게 연중 3회, 4회 이상 이렇게 여기서 공연하는 공연장인데, 한여름밤 이렇게 오늘같이 무더위에 예, 아주 화려한 조명에 수증기 발사, 조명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아, 볼거리, 눈여길거리. 이 물 분수만 보니까 더위가 다 싹 날아간 것 같습니다. 아, 멋지다, 멋져. 보세요. 저절로 시원해진 것 같습니다. 이곳은 응암역 주변에 수상무대입니다. 수상무대에 이렇게 분수를 이렇게 엎드려지게 이렇게 너무너무 이렇게 신경을 써서 이렇게 했네요. 아, 멋지다. 이야, 멋지죠? 우와, 우와. <laughs> 아, 물쇼를 보겠습니다. 이 물분수 쇼. 우와, 저절로 시원한 느낌입니다. 예. 아, 멋지다. 오, 아하하, 이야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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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, 너무 멋집니다. <laughs> 20m나 올라간, 자, 가까이 있는 분들 이렇게 밤에 열대 현상에 잠 못 이루신 분들 응암역 4번 출구로 나오면은 이렇게 수상무대에 보면 이렇게 물 분수쇼를 매일 밤에 이렇게 합니다. 한여름밤을 수놓는 물 분수쇼. 아, 장관입니다, 장관. 우와. 자, 영상은 여기까지 담겠습니다.